안녕하세요 여러분, 버블프리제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또 케이펫페어에 갔다 왔는데 갈 때마다 매번 새로운 브랜드의 부스가 보이고 이벤트도 많아서 양손 가볍게 들어갔다가 무겁게 나오게 되는 마성의 곳이라고 할까요? 오늘 영상의 주제는 제가 케이펫페어에서 구매한 애견 간식 및 용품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아, 참고로 전 케이펫페어에 가면 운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영상 중간에 보여드리도록 하고 바로 소개 시작할게요.
혹시 마이베프 들어보셨나요? 케이펫페어에 사전조사를 하다가 알게 된 곳이고 마침 그 근처를 지나가다가 들려봤어요. 지금 제가 구경하고 있는 제품은 생유라는 반려동물이 먹는 우유인데 제품에 대해서는 직원분에게 설명을 들었고 기억이 나는 건 유당이 분해되어 있어서 소화가 약한 반려동물에게 위장장애 부담을 덜어주고 신장에 좋은 성분이 들어가 있어 물을 잘 못 마시는 반려동물에게 음수량이 부족하지 않도록 나온 제품이라고 해서 저도 한번 먹여보려고 구매했습니다. 우유의 냄새는 크게 자극적이지도 않아서 개인적으로 더 좋았어요.
여기는 야채 후레이크로 유명한 벅스펫인데 마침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어서 간단한 설명도 들은 후 샘플도 받아보았습니다. 두 번째로 구매한 곳은 반려소반이라는 곳인데요. 이곳은 반려견도 먹을 수 있는 액상형 간식이 있었어요. 각 계절에 부족할 수 있는 영양분을 채워주는 식재료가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봄, 여름, 가을, 겨울로 나눠졌고 계절에 상관없이 반려동물에게 필요한 맛으로 구매도 가능하고요. 한 박스에 삼십 개 정도 들어있어서 저렴한 가격에 양도 넉넉했어요. 처음엔 고양이 간식인 줄 알았는데 강아지도 먹일 수 있다고 해서 팡이랑 별이랑 효리도 잘 먹는지 궁금해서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제가 영상 앞부분에서 운이 좋다고 한 이유는 바로 여기 비치에서 진행하고 있는 챌린지에 참가를 했어요. 어, 보이시는 자연화식을 슬라이스해서 백 그램을 정확히 맞추면 성공하는 챌린지고요. 어, 결과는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까요?
해야 되는 거죠? 자, 이쪽입니다.
예. 오, 좋습니다. 자, 껍데기를 포함해드릴까요?
네.
빼드릴까요?
아, 빼주세요.
네, 빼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 점에서 시작할게요. 하나, 둘, 셋.
여러분, 백 그램을 정확히 맞추는 거 보셨어요? 저도 영상을 다시 보면서도 믿기지가 않네요.
이전 박람회 때 구매했던 가위가 있는데도 여기 추천 백만 가위에서 좋은 장비를 발견해서 발걸음을 멈췄는데요. 다양한 종류의 가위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커브형 가위와 숫가위가 제 눈에 들어왔어요. 비숑 특징에 맞는 둥근 헤어라인을 저같이 똥손인 사람도 쉽게 할 수 있다는 생각에 너무 기대가 돼서 거의 충동 구매를 하게 된 것 같아요. 또 일 년 동안은 무상 에이에스가 가능하고 소비자들의 불편함들을 취합해가지고 제품을 만들었다고 해서 그만큼 회사에서 자부심이 엄청 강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믿고 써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박람회 가면 꼭 가봐야지 했던 곳이 여기 듀먼인데요. 여러분은 화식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저도 최근에 알게 되었는데 화식은 사람이 요리하는 것처럼 불을 이용해서 강아지의 음식을 조리해 먹이는 것이라고 해요. 마침 듀먼에서 다양한 종류의 화식도 보였었고 이곳에 특별함이 있는지 궁금해서 직원분에게 물어봤는데 중요한 요소들만 말하자면 듀먼의 자연화식은 뛰어난 기호성과 각 종류마다 다양한 영양소가 많고 높은 소화율을 보여주고 원재료만으로 조리하여 고단백 저칼로리 화식이라고 합니다. 저도 팡이, 별이, 효리에게 칼로리 걱정 없이 먹일 수 있다는 생각에 하나씩 골라 담았습니다.
여러분은 시그니처 바이를 본 적이 있거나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시그니처 바이는 수의사가 처방해주는 종합적인 케어를 의미하는데요. 개인적으로 평소 동물병원에 가면 많이 보던 제품이라 사용해보고 싶었는데 종류가 워낙에 많다 보니 어떻게 써야 할지 몰라서 망설였었어요. 그런데 마침 박람회에서 시그니처 바이 업체를 우연히 보게 되었고 기회는 이때다 싶어서 방문하게 됐죠. 평소에 제가 제일 어려워하는 게 애견 치아 관리여서 구강용품 위주로 제품을 보고 있었는데요. 보시는 제품은 스토모액트 베오라는 제품으로 치석과 구강염증을 동시에 케어하고 칫솔질이 필요 없어 반려견 이빨에 발라주기만 하면 되는 건데 이렇게 치석을 안전하게 효과적으로 제거해주고 강아지, 고양이 모두 사용할 수 있도록 무색, 무취로 되어 있어서 큰 거부감도 없다고 합니다.
반려동물 이빨에 발라주는 게 어려우신 분은 이렇게 애견 껌을 통해 소량만 짜서 주면 더욱 간편하게 구강관리를 할 수 있다고 해요. 또 치약형의 구강 제품 말고도 사료에 뿌려주는 가루형도 있고 맛있게 씹어먹는 고체형도 있으니 상황에 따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본 제품은 반려동물의 항암, 면역 증진, 항산화 기능이 있는 타히보를 함유한 데일리 건강식인데요. 종류는 간편하게 급여할 수 있는 캔 형식의 타히보와 화식으로 나온 자연식, 보조제 없이 신선한 간식, 이렇게 세 가지 종류의 타히보 제품이 있었고요. 저는 매일매일 건강도 챙기면서 쉽게 먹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 캔 형식의 타히보를 구매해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케이펫페어에서 진행한 너를 만나다 프로젝트를 한번 보고 가려고 들렸어요. 여기 아이들은 모두 과거에 유기견이었는데 새로운 주인을 만나 입양된 아이들이에요. 저는 이때 마음이 아프고 뭉클했는데 영상을 편집하면서 또 느끼게 됐어요. 여러분도 잠시 저와 입양된 아이들의 행복한 모습을 보실까요? 한 걸음 한 걸음 옮겨가며 보고 있던 중 뜻밖의 인연을 만나게 되었어요. 여기 입양된 아이 중 바로 이 아이, 보드리의 새로운 주인을 만났답니다. 저는 보드리의 입양 과정을 듣고 싶어서 얘기를 나눴는데요. 보드리 견주분이 갔던 애견 미용실의 사장님께서 유기견 봉사도 하시고 갈 곳 없는 아이들이 입양되기까지 임시보호도 하시는 분이었는데 마침 그곳에서 보드리를 만나게 되었고 잘 따르는 보드리가 눈에 밟혔지만
함께하고 있는 반려견들과 관계도 걱정됐다고 해요. 하지만 고민 끝에 입양을 했고 어느덧 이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 지금도 함께하고 있다고 하네요. 저는 그분을 보자마자 보들이의 새로운 보금자리가 정말 따뜻하구나 라고 바로 느끼게 됐죠. 그리고 견주분에게 들은 애견 미용실의 사장님도 너무 멋지신 것 같아 개인적으로 찾아봤는데 일도 하시느라 바쁘실 텐데 정말 좋은 일도 하고 계시는 모습에 감동을 받았어요. 여러분들도 시간이 되시면 여기 포천에 있는 너와함개냥이라는 곳인데 한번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출구 쪽으로 발걸음을 옮기면서도 귀여운 반려견들의 모습을 많이 보고 못 받은 샘플도 받고 그렇게 양손 가득히 케이펫페어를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케이펫페어의 방문 후기였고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